쿵짝짝 쿵짝짝 따라라라. 예? 예? 육천 점이요? 아이, 네. <laughs> 아이, 시작하는 판부터 이거 좀 너무한데. 육천 점이요? 아, 이거 운영자 진짜 너무 선 넘는 거 아닙니까? 매치 너무하네. 아유, 아마 오엘리트 둘둘 커스텀까지 아주 짱짱 하셨던 분이신데, 어, 이거 어떻게 이겨. <laughs> 아, 매치가 정말 살벌하네요. 그래도 취향은 뭐다? 끝날 때까지는 끝까지 비비는 겁니다. 네, 삼십 초 넘어가니까 뭐 이제 잡힐 기미가 슬슬 안 보이죠? <laughs> 아, 이게 정말 그렇죠. 이게 최고의 항전이죠. 네, 끝까지 버티는 거. 어, 이거 한 이 분 정도 패면 잡히려나? 어, 뭐 잡힐 생각이 없는데요. 하지만 어, 나이스, 좋습니다. 아주 좋은 로켓 패턴. 근데 마침 사라져주네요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애매하게 로켓을 잡다가는 이 공들이 다 터져가지고 그 공 데미지에, 아, 이런 실수. 그 공 데미지에 죽어요, 오히려. 아, 쉴드가 아니네. 망했네, 망했어. 사쿠라네. 사쿠라예요. 사쿠라가 떴어요. 아, 쉴드 하나 떠주면 딱 좋은데. 그거 있죠, 그 무적 아이템. 저런 데서 무적 아이템 뜨면 싹 그냥 게장에 밥, 밥 비벼 먹듯이 쓱 비벼 먹어버리면 되는데. 아, 이 분에 벌써 중보가 한 마리 나왔어요. 얘가 아마 안 사라지는 패턴인데 이거. 음, 험난하네요. <laughs> 아, 심지어 이번 판에 지금 부조종사도 쉴드를 잘 안 줘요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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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었어요. <laughs> 아, 육천 점 너무했잖아요. 예, 연장챙겨님 랭킹도 되게 높으신데. 아, 진짜 운영자 이것들 진짜. 아, 시큰들을 좀 빨리 썼네. 장치를 좀 늦게 썼어야 되는데. 그래도 쟤는 뭐 딱 가운데만 쏘니까 안, 안, 그 터치 몇 한 번 체력 깎지만 않으면 가운데만 때리니까 가운데만 안 가면 되기는 해요. 근데 뭐 그게 내 맘처럼 돼야지. 이게 가운데로 갈 길을 계속 만들어 버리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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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쉴드 있었는데 쉴드로 딱 박아버리면 딱 좋았는데. 겁나나구만. 아, 이제 레이저까지 나오네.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 아, 쉴드 안 떴어 씨. <laughs> 아, 쉴드라도 좀 주지. 진짜 너무하다. 아, 진짜 내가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. 부조종사에서 쉴드 한 번만 주세요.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. 아, 나 죽네 나 죽네. 아, 와, 이번에도 쉴드 안 줘. 너무하다. 이 정도면 운영자는 절 버렸습니다. 네. 아, 초보자도 좀 먹고 살 수 있게 좀 도와줍시오. 도와줍시오. 한번 봐줍시오. 어, 진짜 살벌하네. 미사일 날라오는 게. 쉴드 걸렸고 나왔죠. 아, 안 터졌다. 재수 터졌네. 안 터졌네. 터쳤죠? 강제로. 저거 저 가운데서 계속 있던 애 쟤가 저게 되게 짜증나요. 한 방에 박치기로 터질 때가 있는데 안 터지면은 이제 막 뱅글뱅글 돌면서 미사일을 계속 갈기니까. 아, 그리고 저 가운데 떠있는 놈 쟤가 미사일 뽑는, 아니 저 쫄비행기 뽑잖아요. 캐리어 마냥. 한 번 쏘고 저렇게 한, 한 마리씩 계속 사라져서 좌우 좌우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저 두 마리만 쏘고 한 번 쐈던 애는 이렇게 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생성된 애가 두 번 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피하면 되는데 이게 언제까지 피할 수 있냐, 이렇게 날파리가 떴으면 이제 피하기 힘들죠. 네, 이제 죽을 시간이 된 겁니다. <laughs> 네. 쉴드. 아, 이제서 쉴드 주고 자빠졌네 정말. 다 죽고 나니까는. 네. 사람을 넉마로 만들고 나서 이제서야 쉴드를 주고 자빠졌어요. 음, 날파리 너무 많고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 많잖아요 날파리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그래도 뵌 김에 아이템 구경이나 한번. 야, 짱짱하다. 짱짱해. 크, 엔진까지 살벌합니다. <laughs> 아, 나는 언제 이런 비행기 한번 가져보나.